일본을 여행하면 오뎅이 너무너무 맛있는 것에 깜짝 놀라게 되는데요. 차니 오뎅은 일본에서 들여온 그 돌절구 기계로 직접 오뎅을 만든다는 점이 굉장히 좋은 포인트예요. 이렇게 퀄리티가 높은 오뎅을 맛볼 수 있다는 점이 아주 좋은데요. 게다가 오뎅으로 이렇게 요리를 만들어내고 있어서 각별하게 맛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요게 오뎅탕이고요. 요게 오징어, 요게 새우예요. 저는 오뎅탕 좋아해서 오뎅탕을 참 많이 주문을 하는데요. 여기 오뎅탕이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고 놀랍게도 이게 다 수제 오뎅이라고요. 이 모양이 다 다른데요. 진짜 좀 대단하네요. 맛도 엄청나고요. 아주 맛있어요. 이 차니 오뎅 같은 경우에는 대학로의 명물이겠네요. 맛있어요. 저 지금 수제 오뎅 먹고 있는데요. 이게 사이즈가 엄청나게 크고요. 야채랑 생선살을 같이 갈아서 만들어내고 바로 또 튀겨서 내주니까 맛이 굉장히 뛰어나요. 어디에서도 먹어보지 못하는 그런 맛이랄까요? 자, 지금 오징어 오뎅 먹고 있는데요. 이게 참 오징어가 쏙쏙 박혀 있고요. 아주 맛있어요. 새우 오뎅도 엄청 맛있고 오뎅탕도 맛있고요. 오뎅에 관한 진짜 별미인 집이네요. 여름이든 겨울이든 오뎅은 맛있으니까요. 여기서 술 한잔하기에도 좋다라고 생각해요. 차니 오뎅의 메뉴판인데요. 식사 메뉴는 7시까지 50그릇 한정 판매네요. 오뎅카츠가 있고요. 오징어 오뎅카츠, 새우 오뎅카츠, 치즈 오뎅카츠, 그리고 세트 메뉴가 있어요. 사케 세트 있고요. 하이볼 세트, 그리고 일품 메뉴로 여러가지 치즈 있고요. 특선 메뉴, 사이드 메뉴, 사케가 많이 준비되어 있어요. 오뎅에다가 사케 한 잔 좋죠. 하이볼도 있고요. 대용량 사케에다가 대포잔, 도꾸리, 음료, 돌절구로 만드는 수제 오뎅 포장도 가능해요. 차니 오뎅이에요. 대학로고요. 이전을 하셨나봐요. 룸하고 홀이 있고요. 굉장히 본격적인 일식 오뎅을 먹을 수 있는 곳이에요. 매장도 아주 넓고요.
오뎅에 관련된 요리들이 있으니까 즐기기에 좋은 것 같아요. 혜화역에 있는 차니 오뎅인데요. 차니 오뎅에서는 매일매일 오뎅을 만들고 있어요. 요게 일본에서 가지고 온 돌절구인데요. 엄청나죠? 실꼬리돔이라든가 명태를 가지고 오뎅을 만들고 있는데 오뎅의 맛이 완전히 다를 거예요. 일본에서 공부도 하셨다라고 하는데 이렇게 본격적으로 만드는 거는 저는 처음 봐요.